때로는 거리에서, 때로는 위급한 순간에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장소, 다양한 이유로 경찰을 만납니다. 그들이 지키는 것은 단순한 법이 아닌 사람의 권리, 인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사회의 중요한 가치와 뜻깊은 공모전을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정혜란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지킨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책임 속에 담겨있는 인권에 대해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전해드릴 공모전은 바로 그 인권을 중심에 둔 이야기입니다. 2025 경찰청 인권영화 공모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인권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함께 마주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때론 영상은 말보다 메시지를 전달할 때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되곤 합니다. 삶의 이야기, 현장의 고민, 우리가 놓치고 잊고 있었던 이야기들까지 영상을 통해 표현할 수 있는 인권의 모습은 무궁무진합니다. 이번 2025년 경찰청 인권영화 공모전에서는 경찰과 인권이라는 큰 주제로 보통 사람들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인권, 우리가 마주하게 될 미래 치안 환경과 인권, 우리 사회에서 경찰의 역할과 인권과의 관계라는 세부 내용으로 인권과 경찰의 이야기에 대해 접수를 받습니다. 다양한 인권의 이야기들을 접수받는 2025 경찰청 인권영화 공모전은 참가자의 연령, 직업 등 특별한 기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경찰과 인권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단, 접수해 주실 때는 일반부와 청소년부로 나눠 접수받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을 준비하실 때는 몇 가지 출품 규격도 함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1인 또는 팀으로 참여 시 한 작품만 제출할 수 있으며 제출 영상의 제작 연도에 제한은 없지만 타 영화제 수상, 과거 경찰 영화제 출품작은 응모하실 수 없다는 점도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제출해 주시는 작품은 40분 미만으로 어떠한 형식의 영상이라도 자유롭게 여러분의 방식으로 다양한 인권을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공모전에 대해 소개하다 보니 벌써부터 어떤 인권의 이야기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에 보답할 수 있도록 총 상금 2천만 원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상금을 보니 열정이 막 샘솟는 기분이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공모전 접수 기간입니다. 2025 경찰청 인권영화 공모전은 7월 21일부터 9월 19일 오후 6시까지 접수받는다고 하니 열심히 준비하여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25 경찰청 인권영화 공모전을 통해 경찰과 인권에 대한 여러분의 시선과 이야기가 모여 소중한 메시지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공모전을 소개해드린 아나운서 정혜란이었습니다.